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입니다. 오늘은 어, 산악리 이, 개발 현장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산악리의 이 차선 도로변에 에, 본 현장이 약 사백 미터 정도 접해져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약 이백오십 평을 허가를 내서 어, 일 차 산업 어, 관-, 관련된 어, 소매점, 판매점을 허가를 내서 지금 그 현장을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포크레인 일 차로 나무를 벤 것을 에, 어, 옮기고 있습니다. 어, 그 옆에 에, 육다블 있죠. 육다블 포크레인이 예, 보입니다. 육다블 포크레인이 예, 지금 현장에 에, 물고랑이 있어서 거기를 에, 덤프트럭이 메꾸고 있는데 에, 거기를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선 도로변이 보입니다. 어, 건너편에는 주택단지인데요. 어, 개발한 지가 벌써 한 오, 육 년 어, 됐습니다. 오, 육 년 돼서 어, 지금 한 십여 채가 들어와 있는 상태죠. 저 주택단 단지 그 위로 어, 뒤에 있는 산 너머가 어, 세종시 새롬동, 가정동, 어, 한솔동 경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현장에서 지금 일사천리로 어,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그 아스팔트 도로에서 어, 약 백여 미터 가면은 우측으로 영평사 어, 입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 에, 회사에서 분양하는 이 분양 그 토지가 어, 지금 몇 개 남았습니다. 어, 평당 저 안쪽으로는 평당 구십만 원씩, 예, 도로 내주고, 어, 어, 도로 닦아주고, 어, 전기, 수도까지 해주는데, 예, 평당 구십만 원씩 약, 어, 이백구십 평, 어, 이억 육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억 육천, 육천만 원이면은, 어, 오십 퍼센트는, 어, 대출이 나온다 치고 오십 퍼센트 약 일억 삼천만 원 정도가 있으면은, 어, 본 토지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토지가 좋은 이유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이유는, 어, 세종시 행복도시 아파트, 어, 부지와 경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지금 공사 중이라 어, 이 차선 도로 중 일 차선을 어, 점거하고 지금 공사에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파는 어, 부지 평당 어, 구십만 원, 어, 분양을 거의 다 했고 이제 몇 개 남았습니다. 한번 찾아오시면은 저희가 어, 성의껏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진으로 보이는 도면이 영평사 입구 산악리에 분양을 하고 있는 어, 본 부지입니다. 어, 지금 현재 거의 다 분양이 됐고요. 일부 어, 몇 개 남았는데 선착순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 가치가 너무 좋죠. 네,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이었습니다. 오시면은 어, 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